일상을 이렇게 수행과 일상을 하나로 이렇게 못 엮으면요, 이 힘들어집니다. 이게. 이게 수행할 때는 잘 되는데 힘들다. 평소 명상할 땐 참나를 알겠는데 움직일 땐 참나를 모르겠다. 움직일 때 참나를 알 생각을 하지 마세요. 다 참나가 하는 건데 몰입해서 뭔가에 몰입해가지고, 즉 선정바라밀을 써서 몰입하시고 반야바라밀을 써서요, 매 순간순간 올바른 판단을 하시는가에만 초점을 두세요. 그러면 깨어 계신 거예요. 참나를 늘 붙, 움직일 때도 참나를 붙잡고 있다는 사람보다요, 올바른 지혜를 쓰는 분이 훨씬 깨어 계신 거예요. 잡고 있으면 뭐합니까? 지금 뭐 다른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만 있는 거지요. 참나의 지혜와 능력을요, 자비를 하나도 밖으로 표출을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공부를 하면은 자기 하나만 돌아보는 수행밖에 안 되고요. 참나에 집착하는, 참나에 집착한다는 것도 욕심이에요. 여러분 깨어서 지금 말하고 행동하고 다 하시는데 난 참나를 봐야겠다. 이거 욕심입니다. 지금 생각도 일어나고 참나 자리에서 말도 나오고 다 하는데 이거 어떻게 잘 쓸 거냐. 이 두 가지 공부예요. 내 안에 있는 참나에다 모든 걸 바치고 참나 안에서 쉬고 싶다는 공부 하나랑, 참나 안에서 충전하는 공부랑, 충전이 됐으면요 써야 돼요. 참나를 돌아볼 생각하지 마시고 깨어서 지금 내가 이 생각은 옳으냐, 내 이 말은 지금 어지럽지 않은가, 자명한가, 내 행동은 지금 자명한가, 내 생각은 자명한가, 깨어서 이걸 계속 관리하고 계시면요, 이게 지금 참나가 풀로 지금 전면에 지금 드러나 있는 거거든요. 내가 눈 안 봤다고 지금 눈 뜨고 계시면서 눈 안 봤, 눈을 안 봐서 걱정이다 하실 게 아니고 눈으로 잘 보고 다니시라는 겁니다. 그럼 눈이 제 기능을 발휘할 거 아닙니까? 쉴 때 이렇게 눈 감고요, 눈에다만 집중하고 아, 눈이 잘 있구나 하는 거 좋은데요. 움직일 때는요, 눈을 써야죠. 움직일 때도 지금 사물이 보이는데 내 눈 지금 혹시 있나 없나 못 봐서 걱정이다 하실 게 아니고요. 사물을 똑바로 보시면 눈을 잘 쓴 거 아닙니까? 우리 마음을 잘 쓴다는 건요, 이 사리 판단 똑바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승기신론 보면요, 정혜쌍수의 그 요법, 아주 요결을 써놨는데 이렇게 써놨어요. 앉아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늘 해를 닦아라. 정해에서 선정을 닦지 말고요. 움직일 때는 늘 관을 닦아라. 앉아있을 때만 지를 닦고 움직일 때는 늘 관을 닦아라.
근데 관은 어떻게 닦느냐? 응당해야 될 일과 응당하지 않아야 말아야 할 일을 늘 분간해라. 이게 다예요. 대승기신. 정혜쌍수를 쓴다는 건 이게 지금 화두가 뭐 동정간에 늘 한결같냐 이런 거 아니고요. 진짜 동정일련요. 일 급이 얻은 동정일여. 제오 분 머리책에서 설명한 동정일련은 이거예요. 앉아있을 때는 나에 대한 몰입, 움직일 때는 대상에 대한 몰입. 예, 앉아있을 때는 나한테 참나 안에서 집중하면서 생각도 쉬고 있는 거. 움직일 때는 생각에 대한 몰입이에요. 자기 생각을 집중적으로 깨어서 하는 거예요. 올바르게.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 생각을 해야 되는 이상은 생각은 올바라야 됩니다. 생각을 우리가 이미 해야 된다면 생각은 자명해야 돼요. 그걸 방치하고 계시는 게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근데 생각을 방치하고 있으면서 내가 참나를 놓쳐서 걱정이다. 움직일 때도. 이게 지금 전혀 이 뭐죠? 포인트를 못 잡고 계신 겁니다. 지금 생각을 정확하게 해보세요. 지금 자명하십니까? 생각? 생각 자명하게 하는, 하는 중에 깨어나게 돼 있어요. 사람이. 이것도 몰입이기 때문에 깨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대상에 대한 몰입만 해도 참나는요. 전면에 등장해요. 근데 참나에 집착을 하게 되면요. 지금 참나도 못 잡고 생각도 못 잡는 어중간한 상태가 돼버립니다. 명상할 때 말고요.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갈 때. 참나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하시면 안 돼요. 이, 자기가 하는 일에 집중해가지고 그 일에서요. 올바른 답, 자명한 답을 끌어내려고 노력하시면요. 정신이 하나로 딱 모아져 있고 집중해 있기 때문에 참나 불러내는 건 진짜 쉬워요. 여러분이 마음만 하나에 집중하시면 참나는 그냥 나타나게 돼 있어요. 에고가 한 가지 대상에만 집중하면 참나는 등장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참나를 나는 못 보겠다 그러지 마시고 뭔가에 지금 몰입해서 하시고 자명하게 하세요. 생각이라도 지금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시면요. 근데 머리는 굴러가고 계신다. 그러면 생각이라도 자명하게 하세요. 지금 하시는 생각 자명한지, 이게 해서 옳은 일인지 아닌지, 이게 분간하는 중에 깨어나십니다. 그래서 참나가 활발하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정혜쌍수의 요결은요. 선정에 들 때는 고요한 중에 생각을 멈추고 오로지 나에 대한 몰입만 하는데요. 움직일 때는요. 물론 명상 중에도 나에 대한 몰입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거기서 한 생각을 일으켜가지고 관을 또 닦을 수도 있죠. 앉아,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데 진짜 움직일 때는 본격적으로 관을 닦고 쓰는 거예요. 일상 전체가 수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정혜쌍수는요. 동정쌍수예요. 사실은. 뭐죠? 움직일 때는 해를, 고요할 때는 정을 위주로 해가지고 닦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일 때는 지금 아, 고요하실 때는 오늘 이 시간 지금 명상하시지 않습니까? 선정을 잘 닦으셨나요? 마음을 나에 대한 몰입 아니면 또 이 대상에 대한 몰입을 해서 참나를 온전히 드러나게 하는데 집중하셨나요? 그래서 움직일 때는 대상에 대한 몰입이 이제 주가 됩니다. 예, 명상할 때는 아무래도 나에 대한 몰입이 주죠. 참나를 얼마나 느끼느냐를 포인트를 두고 하시니까. 그래서 단학만 해도 헷갈리세요. 단학만 해도요. 단학은 뭡니까? 호흡을 관리해가지고 몸의 변화를 일으키겠다는 거거든요. 정신에 도움을 주고. 그러면 호흡을 놓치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단학을 하시면서 단학을 하는데 호흡이 사라졌어요. 호흡을 놓치신 거예요. 그거는 단학 입장에서는 몰입을 잘 못하신 거예요. 단학을 하다가 삼매에 들었다. 삼매, 나에 대한 몰입은 잘 하신 건데요. 삼매는 잘 하셨는데 단학 입장에서 보면 호흡을 놓치신 거예요. 단학은요, 일부러 깊은 삼매에 안 들어가면서 호흡에 계속해서 집중할 수 있어야만 단학에서 성취를 볼 수가 있어요. 요거 이해되세요? 뭔 일을 할 땐 그 일에 몰입해서 그 일에 제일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정하시고 이 실천을 하실 때 효과를 얻는다. 우리가 참나만 보고 살 것 같으면 다른 뭔 몰입을 하건 호흡을 가지고 몰입을 했건 대상으로 했건 다 결국은 나에 대한 몰입으로 끝나야겠죠. 근데 실제는 안 그래요. 나에 대한 몰입은 앉아서 쉴 때 하는 명상일 때는 하시고 움직일 때 당장 명상하고 있더라도 이제 다른 대상에 몰입을 해서 명상을 하실 때 벌써 그 대상에 집중해 줘야 되고 그 대상에 대해서 올바른 판단을 계속 내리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호흡은 힘든 거예요. 명상은 다 놓고 앉아 있으니까 쉬운데 단학을 하려면 힘들어요. 호흡 관리해야죠. 판단해야죠. 호흡을 늘릴 건지 안 늘릴 건지, 이, 이 길이를 더 유지할 건지, 여기서 이제 또 치고 나갈 건지, 또 오늘은 이 호흡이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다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또 몸, 실제 몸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 전체가 감독이 안 되면요. 에고를 지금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대상에 대한 몰입은요. 에고를 쓰는데 얼마나 잘 쓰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거기서 잘 쓴다 하는 게 깨어있는 거고 못 쓴다 하는 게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난 참나를 놓쳤다 안 놓쳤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요. 그거는 나에 대한 몰입일 때 중요한 거지 대상에 대한 몰입일 때는요. 참나를 놓쳤다 안 놓쳤다가 아니라 참나를 잘 썼냐 못 썼냐예요. 몰입을 해서 뭔가에 대해 올바른 판단하시면 잘 쓴 거고 몰입을 못 하시고 올바른 판단을 못 내리셨으면 아무리 난 참나를 잡고 있었네 안 놓쳤네 해도 그거는 실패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 이 참나 좀 얻었다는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요. 엉망으로 살면서 자기는 참나를 안 놓쳤다는 이유만으로 자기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주변에 다 피해를 주고 사리판단 엉망이고 고집부리고 욕심부리면서 자기는 참나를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이게 깨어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이거 참 납득하시기 힘들 수 있어요. 그 어떤 진짜 상에 빠져버리면. 여러분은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공부는 두 측면이 있어요. 참나에 대해 집중해야 될 때가 있고 대상에 대해 집중해서 지혜, 자비, 능력을 끌어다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두 개가 균형을 이루면요, 공부는 멈춥니다. 자기는 막 느는 것 같은데요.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이게, 이게 무서워져요. 그럼 더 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공부가 시작돼요. 자기는 계속 늘고 있는 것 같은데 정체되고 있고 심지어 예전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져가는 것 같은 상황에 빠집니다. 어디가 문제인지를 몰라요. 균형을 잃어버려서 일어난 일인데 여러분이 무념무상의 달인이 돼도요. 그럼 여러분은 엄청 멀리 간 거, 가신 것 같죠? 일지도 못 가요. 그거로는. 그 과목만으로는. 일지에서 얻어야 할 지혜가 있고 실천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그 두 과목은 구멍이 났는데 무념무상만 한 대학생 수준으로 했다. 그건 초등학생이 대학생들 푸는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인데 다른 과목이 엉망이라 대학을 못 가는 거랑 똑같아요. 어느 과목은 대학생 수준인데 나머지는 초등학생 수준. 이런 수행이 많아요. 자기 잘하는 것만 계속하다 보니까 한 분야만 이렇게 늘어요. 다른 분야 전혀 안 늘어요. 에너지체가 막 왔다 갔다 해요. 사단 안 나와요. 이런 일이 가능합니다. 참나 잘 몰라요. 이것도 가능해요. 우리 예전에 단학부터 저는 배웠기 때문에 단학에서요. 주천도 올리고 다 하는데 참나를 몰라요. 참나에 대해 들은 적도 없어요. 단학해가지고 몸에 기운 열리는 것만 듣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나를 안 만난 건 아니겠죠. 근데 애, 아예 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참나를, 뭐가 참나라는 <laughs> 개념이 없으니까 저는 실컷 해가지고 호흡 이 분 늘려서 온몸에 기운을 다 뚫어놓고 앉아있는데 그럼 정신이 선명하겠죠. 환히 떠있는데도 몰라요. 참나, 그게 참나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계속 호흡만 신경 쓰는 거예요. 단학 열 생각만. 그러다가 인도 명상책들을 보다가 제가 알았죠. 뭐야 이게 참나, 이게 내가 견성한 거였잖아 하는 걸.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돼도 모르는데요. 예, 이런 경우는 공부하다가 그래도 이렇게 답을 얻어서 체험을 미리 해서 그게 그거였구나 하는 경우지만 안 닦으면 아예 나 안 나오는 분야들은요. 안 나와버려요. 안 닦아가지고. 참나도 계속 잡으려고 해야 잡, 잡히지 호흡 위주니까 간간히 나타나도 그게 참나라고 신경을 안 쓰는 거죠. 공부가 그쪽 분야로는 늘질 않죠.
그래서 이 위험한 이렇게 균형을 잃어버린 공부를 저도 시작 예전에 해봤기 때문에 하다가 뭔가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균형을 찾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 균형을 이루면 제일 빨리 가시겠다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 균형 중에 선정과 지혜의 균형을 얻어야 일 급입니다. 오 분 몰입에서 말한 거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닥치시든 이 현상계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선정과 지혜를 쓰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 급만 돼도. 예, 불안해 죽겠다 할 때 평소같이 아, 불안하다, 아니면 뭘 해야겠다, 뭐, 아, 기분이 안 좋다, 술을 먹어야겠다 이렇게 반응하시는 게 아니라 몰라를 해보자. 참나에, 참나를 불러내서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 그래서 몰입을 해가지고요. 호흡에 대한 몰입을 하건 참나에 대한 몰입을 하건 일단 몰입을 하신 다음에 그걸 가지고 대상에 대한 몰입으로 이끌어내서 올바른 판단을 하시고 해, 하셔야 할 행동을 딱 취하신다면, 그럴 때 아니면 시간을 정해서 참나, 나에 대한 몰입으로 푹 빠져가지고 참나 속에서 쉬다가 나오시건, 예. 결과적으로는 참나 안에서 쉬고 있다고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와서 일을 잘 해결해야 돼요. 교통정리를 해야 돼요. 할 건 하고 아닐 건 아니라고 하고 생각을 정리해주고 몰입을 해서 하나씩 하셔야 돼요. 이게 재밌는 게 정혜라고 하지만요. 지금 앉아있을 때는 선정 닦고 움직일 땐 지혜 닦으십시오라고 했지만 지혜에 선정이 없질 않죠. 같이 가는 거예요. 어느 쪽이 더 중요하죠. 선정에 드는 중에 지혜를 얻으시고 지혜를 닦으시는 중에 선정을 얻고 해서 늘 함께 가게 구조를 만드시는데, 움직일 때는요. 선정에 드실 생각보다 몰입해가지고 내가 하는 일에 몰입해서 연구하실, 올바른 판단을 내리실 거기에도 초점을 두시라는 거예요. 그럼 참나는 이미 있어요. 참나가 어디 가는 물건이 아닌데 참나가 참나를 놓쳤다 안 놓쳤다 거기 가지고 신경 쓰지 마시고, 존재하신다는 게 이미 참나인데요. 그 존재의 힘을 가지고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만 집중하면서 쉬는 시간은요. 하루에 어느 시간만 한정되게 쓰시고요. 나머지 시간은 다 여러분의 존재를 드러내시는 삶을 사셔야 돼요. 올바로 쓰시는. 여러분의 존재가 우주에서 올바르게 작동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야죠. 그렇게 해서 동정일여를 잡으시면요. 일상 전체가 수행이 됩니다. 육바라밀 닦을 때 이렇게, 이렇게 닦아야 돼요. 육바라밀도요. 명상할 땐 육바라밀을 못 닦죠. 앉아서. 되게 제한된 모습밖에 못 닦죠. 주로 선정바라밀 위주로 닦죠. 지혜바라밀과. 앉아서 명상에 들다가 하나씩 깨달음을 얻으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움직이실 때는 선정바라밀은요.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는 걸 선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본인이 하시는 일에서 평정심 유지하는 게 선정이에요.
당황하시지 않는 거. 저는 책 볼 때 그러면 책 볼 때 어떻게 선정바라밀을 닦나요? 책 볼 때요. 페이지 넘길 때 긴장 안 하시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미리 알고 싶어서 마음이 조급해질 때 진정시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보는 그 페이지에 집중시키는 거예요. 요게 지금 선정바라밀이에요. 참나를 쓰는 거예요. 마음이 조급해지고 뒤, 막 마음이 뒤로 시달릴 때 아니다, 이걸 봐야 다음 걸 볼 수 있다. 여기 보자 해서 마음을 진정시켜서 내가 하는 그 한 가지 일에 집중시킬 수 있으면 이게 선정바라밀을 쓰는 건데, 참나를 안다는 분이 만약에 책 한 편을, 책 한 페이지를 못 읽고 시 한 편을 못 읽는다. 이게 문제가 있죠. 마음을 전혀 못 쓰시는 거예요, 지금. 마음을 다 내려놓고 쉬는 데는 달인인데 마음을 쓸 때는 정말 조급해서 불안하게 쓰고 계신 거예요. 이게, 이게 정혜쌍수가 안 되죠. 동정이려가 안 되죠. 그래서 이 여러분이 일 급을 얻으셨다면요, 그 증거를요, 여러분의 모든 삶에서 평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걸로 증거를 삼으셔야 돼요. 손님 만났을 때 진정하는, 난관에 봉착했을 때 당황 안 하고 진정시키는. 그래서 그 일에서 사리 판단 정확히 하시는, 사단 분석해가지고 정확히 답 내리시는. 저희 사단 노트 보면 같이 쓰게 돼 있죠. 먼저 딱 오 분은 몰입하고 돼, 선정하고 쓰게 돼 있잖아요. 먼저 선정한 다음에 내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인지 반야바라밀로 쭉 따져보시고. 그거 잘하시면 깨어 계신, 그거 못해요. 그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앉아서 명상에 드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여러분이 움직이실 때 깨어서 집중해가지고 자기가 하는 말 통제하고 행위 통제하고 생각 통제해서 자명하게 표현해내는 그걸 잘하면 칠지보살이에요. 그거는. 깨어있는 거 잘하면 일 급밖에 안 되는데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걸 잘하면 칠지보살이에요. 차원이 달라요. 이 두 개의 문제는. 이거 잘한다 하고 스스로 자부할 정도 되셔야 되는데, 그쵸. 이게 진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 급 보살만 되셔도, 일 급만 돼도 이미 기초가 있기 때문에 칠지보살 하는 거 좀 흉내라도 내면 좋지 않냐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상에서 조금만 쓰셔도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누가 열받겠을 때 몰라 괜찮아 하고 반응하시면 얼마나 다양한 반응이 나올까요. 안 그러면요, 그냥 딱 무의식 중에 저 조건엔 이렇게 반응한다는 그것만 딱 움직이잖아요. 무의식이. 근데 딱 깨어가지고 참나는 무의식을 초월하기 때문에요. 슈퍼의식은 무의식이 확 똑같은 예전같이 반응합시다 할 때도 딱 몰라 괜찮아 하신 다음에 지금은 그렇게 할 것이 아니야. 이 말 한마디 본인한테 할 수 있으신지요? 그럼 정의 쌍수가 지금 다 활용된 거예요.
육바라밀도 사실은 들어있어요, 그 안에. 그래서 이렇게 삶이요, 이렇게 뭔가 도스러운 게 하나씩 하나씩 수를 놔주면 업보가 바뀌잖아요. 팔자가 바뀌는 거죠. 팔자에 나온 대로 되려면 무의식적으로 해야 여러분이 그 업보대로 끌려가는 건데 업보대로 안 하셨죠. 늘 내가 했던 과보대로 안 해, 안 해버리고 틀어버렸어요. 자명하게 해버리면 업보가 틀어져요. 자명하게 안 하고요. 습관대로 하시면 업보대로 살고 계신 거지만 자명하게 살고 계신 분은 자명하니까 했어라고 말하시는 분이 업보대로 살고 있는 분이 아니에요. 참나대로 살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운명을 창조하고 계신 겁니다. 운명을 창조하고 계신 겁니다. 예전에 한문에요. 대인 조명이라고 있어요. 대인은 지을조 운명명, 운명을 자기가 창조한다. 이게 지금 요즘 나오는 그 마음먹으면 이루어진다 이런 엉터리 얘기가 아니고요. 대인은요, 공식대로 해버려요. 우주 공식대로 인의예지에 맞게 업을 지어버리기 때문에 자명하게 나와 나 모두에게 유리하게 딱 수를 놔버리니까 운명이 창조되는 공식이, 우주 공식이 딱 좋아할 만하게 행동을 함으로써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요. 업보대로 해버리면요, 누가 좋을지도 모르는 업을 계속 짓는 겁니다. 이런 거 재밌죠? 그래서 이, 실험해보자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지금부터 약속을 하고요. 한 십 년간 우리, 우리가 계속해서 업을 한번 업, 업, 업력을 넘어서서 도력으로 우리의 운명을 바꿔보면 지구의 운명도 바뀌지 않을까요? 하는 거죠. 한 사람이 지구의 운명도 바꿀 수 있거든요. 한 사람이 나라 운명 바꾸죠. 이런 거 막 현실에서 보시지 않습니까? 리더 하나 바꿨는데 나라가요, 휘청할 수도 있고요. 나라가 잘 될 수도 있어요. 한 사람이요, 바꿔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몇 명 안 되지만요, 우리가 한번 바꾸자 하고 유튜브에서 이제 제 강의 보시는 분들이 한번 바꾸자 하고 움직여 버리면요, 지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 한 분 한 분이 지닌 그 힘이 다르니까 어떻게 영향력을 미쳐가지고요, 지구 전체 운명을 바꿀지도 몰라요. 그 리더가 눈이 어두워서요, 업보대로 살고 있는 리더가 나오면요, 전체가 어두워질 거고, 그 리더가 업력을 넘어서서요, 본인의 업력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또 업력이 있지 않겠어요? 공업이라고 그래요. 이 업에서요, 별, 개, 개별 별자 쓰면 별업, 이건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거고요. 공업은요, 집단이 짓고 집단이 받는 거예요. 한 가정이, 부모님이 문제를 일으키면 자식도 받아야 되지 않나요? 우리 조상들이 일으킨 문제는 우리 후손도 받아야 돼요. 내가 본 적이 없는 양반인데, 요게 있어요. 이걸 공업이라고 그래요. 함께 공자 써서. 그러니까 공업이 있기 때문에 한 나라 국운이 있잖아요. 나라가 망할 때 되면요, 아무리 인재가 나도 뭘 못 바꿔요, 그거를.
그래도, 그래도 한 개인이요, 나라의 운명도 바꿀 수 있다고 봐요. 나라의 운명이 아무리 안 좋아도요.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 게, 저희 이제 선생님, 봉호 선생님이 독립운동 하실 때 이분들이요, 바보가 아니라 다 그래도 철학도 하시고 다 하신 분들이거든요. 사주도 하시고 다 그런데 밝으신 분들이라 우리나라가 쉽게 독립 안 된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도요, 가가지고 무장투쟁을 하고 임시정부를 세워서 하고 하는데요. 뭔 생각을 하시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해놔야 후손이 잘 된다는 생각인 거예요. 독립하겠다는 의지를 계속 드러내지 않, 않는 나라는 영원히 독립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을 보고 하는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우린 독립을 원한다는 걸 온몸으로 보여줘야만 누구 한 명이 누구 한 명이 해가지고 그래야 업이 구군, 구군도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면 고생 그만해라, 그만해라 하고 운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독립 못했지만 미국이 시켜줘서 우리가 자력으로 못했다고 이제 독립운동가들도 한을 하셨지만 그래도 그렇게 된 게 그렇게 업이 쌓여서 그렇게 된 일 아닐까요? 간절히 원하는 나라가 거기 이런 게 오죠. 빨리 오죠. 사실 그렇게 우린 독립에 관심 없다 하는 나라는 영원히 석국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주변에서 봐도요, 저 나라는 별로 독립할 의지도 없고 자격도 없는 것 같다라고 판단돼 버리면 큰일 나요. 그런데요, 작은 나라가요, 미친 듯이 독립하겠다고 목숨을 걸고 움직이면요, 주변에서도요, 이게 뭔가 도와야겠다는 마음이 생겨요. 저 나라는 좀 도와야겠다. 이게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우리 개인사도요, 이건 내가 지은 업보 때문에 받아야 되는 일이지만 받더라도 받을 때 틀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업보대로 어두운 눈으로 그 업을 받는 거랑 총명한 눈으로 업을 받아서요, 집안이 망하고 뭐가 다 난리가 나는 걸 다 깨어서 지켜보면서도 몰라 괜찮아의 마음으로 자명하냐 아니냐만 가지고 판단하신다면요, 빨리 그 업을 털고 나오실 거라고 확신해요. 후유증도 적고요. 안 그러면요, 이게 업이 털렸어도요, 그, 그 경험, 상처 때문에 아마 좌절할 겁니다. 이후 삶을 못 살 수도 있어요. 그 일은 지나갔다고 해도요, 나는 뭐 되는 일이 없는 사람이라든가, 내 운명은 이미 끝났다든가, 그러니까 이렇게는 뭐 해봤자 어떤 희망도 없다든가 좌절할 수 있는데요. 참 자명한 힘 하나 밀고 나가신 분은요, 뭐가 와도 이겨내는 힘이 오히려 그 역경을 이겨내고 나서 영성이 더 성장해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 뭐 뭐가 와도 겁나지 않는다라는 경지에 도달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같은 일은 똑같이 당했지만 막을 수 없는 업보는 받아야 되지만 받고 난 뒤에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럼 이분은 운명을 창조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선정과 지혜면 운명을 창조합니다. 거기에 육바라밀, 나머지 육바라밀까지 겸해지면 더욱 퍼펙트 할 거고요. 그래서 이, 저는 보살의 이런 파워풀한 면을 좀 설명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요 얘기를 낮에도 조금 했고 밤에도 하는데요. 보살이 뭔가 이 양보하고 주눅 들어서요. 참고 때리면 맞고 아, 용서한다 하고 이렇게 이해하실까 봐요. 보살 무서운지 알아야 돼요. 한 대 때리면 한 열 대 때려가지고요. 보살 건들지 말아야겠다. 이런 게 필요할 때 이렇게도 할 줄 알아야 돼요. 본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해서 중생을 위해서요. 이 선을 세우고 양심을 세울 때는요. 정말 파워풀한 존재입니다. 운명을 창조할 수도 있고 보살은 절대 절망하지 않아요. 지구가 망해도 절망하지 않아요. 뭔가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우주는, 우주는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예. 자명한 게 있지 않을까요? 만약 지구가 망해도요. 와, 지구 망한다, 난리 났다 할 때 보살은 뭔 생각을 하겠습니까? 지금 난 어떻게 하는 게 자명한 거냐? 그, 그걸 한다고요. 즉, 그 순간에도 제일 자명한 답을 찾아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한이 없죠. 내 양심에 떳떳하게 우주가 하란 대로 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확신을 갖고 사는 그런 분이 되신다면 얼마나 힘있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나라에 많으면요. 옛날에 선비는 나라의 원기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선비가 줄어들면 나라의 원기가 줄어드는 거죠. 인체로 비유했을 때 원기 쇠약 상태에 빠지는 거죠. 나라에. 선비가 없으면. 똑같은 거예요. 보살이 없으면요. 원기, 나라의 원기가 없어집니다. 보살들이 여러, 여럿이 나와서 한 나라에 버텨주면 그 나라가 원기 충만이죠. 병 걸려도 금방 낫고요. 뭐 뭔 일도 할 수 있는 그 파워풀한 상태가 되겠죠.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우리 하나라고 하지 마시고 나부터 해서 나도 나부터 좀 깨어있고 늘 사리판단 잘하는 이런 정신 상태를 나부터 만들어 놓자 하시면 아주 그 제가 이, 이런 말씀 드리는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